데뷔 후 최고의 시즌을 보낸 캡틴은 팀과 더 높은 곳을 갈 수 있을까? 삼성 라이온즈 캡틴 구자욱은 2024 시즌을 최고의 시즌으로 만들었다. 129경기에 나와 타율 0.343 169안타 33홈런 115타점 92득점 OPS, 장타율 출루율 1.044로 맹활약했다. 타격 타점 4위, 홈런 5위, 최다 안타 8위, 득점 공동 10위 등 타격 대부분의 지표에 이름을 올렸다. 지난달 15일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SSG 랜더스와 시즌 마지막 맞대결에서는 7회 문승원에게 3런 홈런을 뽑아내며 데뷔 첫 30홈런 마이너스 100타점을 완성했다. 구자욱의 데뷔 첫 30홈런 고지며 삼성 타자 기준으로도 오랜만에 나온 30홈런 마이너스 100타점 기록이다. 삼성 소속으로는 2018 시즌 다린 러프의 33홈런 125타점 이후 처음이다. 국내 선수로 한정하면 2016년 최형우, 기아의 31홈런 144타점 이후 무려 8년 만이다. kbo 역대 91번째 기록, 또한 구자욱은 주장이다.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팀의 주장 자리를 맡고 있는데 더그아웃 분위기 메이커는 물론 코칭 스태프와 선수단 가교 역할도 훌륭하게 소화했다. 박진만 삼성 감독은 구자욱은 우리 팀 최고의 야수다. 우리 팀은 나이 있는 선수와 젊은 선수의 나이 차이가 큰데 중간에서 구자욱 선수가 정말 잘해주고 있다. 올 시즌 내내 잘 해줬기 때문에 젊은 선수들도 활기차게 하고 있다. 그런 부분이 말로 되는 게 아니다. 솔선수범의 역할을 구자욱이 잘해줬다. 팀에 큰 영향력을 미쳤다. 우리 팀 성과가 좋은 건 주장 구자욱의 역할이 크다라고 극찬한 바 있다. 구자욱의 활약을 더한 삼성은 78승 64패 2무를 기록하며 정규 시즌을 2위로 마쳤다. 삼성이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한 건 2021년 이후 3년 만이다. 이제 한국 시리즈 진출을 꿈꾼다. 삼성의 마지막 한국 시리즈 기억은 2015년. 정규 시즌 1위로 한국 시리즈에 직행했으나 두산 베어스에 우승컵을 내줬다. 이후 한국 시리즈 기억은 없다. 구자욱도 1군 데뷔 시즌인 2015 시즌에 한국 시리즈 경험을 했으나 이후에는 없다. 이후 삼성은 주춤했다. 2016 시즌 9위, 2017 시즌 9위, 2018 시즌 6위, 2019 시즌 8위, 2020 시즌 8위에 머물렀다. 그리고 2021 시즌 KT 위즈와 정규 시즌 1위 결정전을 치르는 등 오랜만에 가을야구 무대를 밟았으나 플레이오프에서 두산의 발목을 잡혔다.
2022 시즌 7위, 2023 시즌 8위에 머물렀다. 구자욱은 시즌 중에 우리 선수들 모두 열심히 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부족한 팀이라 생각한다. 그 부족함을 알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게 우선이다. 지금은 새로운 왕조를 위해 커가는 과정이라 생각한다라고 말한 바 있다. 구자욱은 9년 전의 기억을 다시 살릴 수 있을까? 삼성은 지난달 30일부터 가을야구 데뷔 훈련에 들어갔다. 휴식일은 10월 2일, 10월 6일, 10월 10일, 훈련은 물론 연습 경기도 잡혀있다. 10월 7일 오후 2시 국군체육부대 상무와 연습 경기를 가지며 10월 9일 청백전을 치를 예정이다. 삼성은 10월 13일 준 플레이오프 승자와 5판 3선승제의 플레이오프 일정을 치른다. 개막전 하위권 전력이라는 예상을 깨고 정규 시즌 2위로 마감하며 플레이오프 직행 티켓을 거머쥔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 선수단이 유정근 사장의 깜짝 선물에 감동했다. 지난달 28일 삼성 구단에 따르면 선수들은 LG 트윈스와의 정규 시즌 최종전을 앞두고 선물 상자를 받았다. 삼성전자의 최신형 스마트워치, 스마트링, 무선 이어폰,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선물로 받았다. 구단 관계자는 올 시즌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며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선수단을 격려하기 위해 최신형 갤럭시 워치, 갤럭시 링 등을 선수단 전원에게 지급했다고 밝혔다. 이번 깜짝 선물 이벤트는 시즌 내내 투지를 발휘하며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한 선수들이 가을 무대에서도 라이온즈의 저력을 보여주길 기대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 포수 강민호는 삼성 라이온즈 플렉스 사장님 선물 감사합니다라는 인사와 함께 선물 상자를 공개했다. 상자 안에 적힌 삼성의 포스트 시즌 슬로건 Now or Never, 지금이 아니면 절대 못한다. 지금이 유일한 기회라는 의미, 도 눈에 띄었다. 강민호뿐만 아니라 다수의 선수들이 SNS를 통해 인증사진과 감사 메시지를 남겼다. 삼성 선수단이 깜짝 선물을 받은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지난 8월에도 삼성전자 최신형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6을 받는 기쁨을 누렸다. 한편 삼성은 1일부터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플레이오프 대비 훈련에 돌입한다. 7일 상무전과 9일 자체 평가전을 통해 실전 감각을 조율할 예정이다. 준피오 승자와 삼성이 맞붙는 플레이오프 1차전은 오는 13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시작된다. 박진만 감독은 3년 전 가을 무대와는 다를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했다. 그는 그때는 선수들이 멍했다. 아쉬움이 큰 플레이오프였다.
1위 결정전에서 패한 뒤 분위기가 가라앉았고 전체적인 흐름이 안 좋았다면서 3년 전의 아쉬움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준비 잘하고 있으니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약속했다. 또 단기전에서 가장 중요한 게 투수와 수비다. 투수력이 안정돼야 하고 수비가 더 탄탄해야 한다면서 세밀한 야구와 작전 야구에 중점을 둘 것이라고 덧붙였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